오늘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엘이디 등 기판 수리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 하시면 엘이디 등 많은 돈 들이지 않고 나갈 때마다 교체해야 되는데 어, 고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테스트하기, 저는 옛날 테스트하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디지털 테스트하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기판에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표시가 있습니다. 어, 플러스 된 부분에 검정색, 그 다음에 마이너스 된 곳에 빨간색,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 칩이, 아, 나간 칩은 불이, 어, 테스트하기의 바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어, 온전한 칩은, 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바늘이 움직입니다. 근데 지금 나간 칩은 전혀 반응이 없어요. 자, 이렇게 나간 칩은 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 놓고요. 아, 표시를 해 놓고, 어, 보면 거기에 나간 칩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나간 점이 새카맣게 탁 튕겨 있습니다. 우리가 전구 나가면 튕겨 있듯이 역시 이것도, 어, 점이 살짝 보이죠? 어, 이 부분도 역시 연필로 이렇게 체크해 놨고요. 음, 여기 또 테스트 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테스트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것은 정상적인 걸 해보겠습니다. 음, 반응이 있죠? 예, 정상적인 칩. 자, 반대쪽에 있는 정상적인 칩도 역시, 예, 이와 같이, 예, 반응이 있습니다. 자, 정상적인 칩. 참고로 엘이디 기판은 칩이 하나만 나가면, 어, 등이 전, 그 기판이 나가기 때문에, 어, 칩이 두 개씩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만 수리하면, 아, 수리가 됩니다. 자, 확인하셨죠? 자, 이 콘덴서는, 어, 십이 볼트 콘덴서입니다. 우리가 삼십 와트, 에, 삼십 와트 콘덴서인데 삼십 와트 두 개를 꽂을 수 있는, 어, 콘덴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못 쓰는 콘센트를 하나 잘라서 이렇게 전기 연결 소켓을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하면 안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에다 꽂고요. 콘센트에다 꽂고, 꽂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수리 전이라서 전기를 넣어도 불이 안 들어옵니다. 다른 기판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역시 불이 안 들어옵니다. 여러 개가 있지만 세 개만 가지고 오늘 수리를 해 보겠습니다. 어, 전기 인두 음, 간단하게 구입해서요. 어, 전기를 꽂아서 한 오 분 정도 두면 어, 불이 달궈집니다. 달궈지는 동안 소개해 보겠습니다. 납 천 원, 그 다음에 엘이디 칩 소자, 어, 제가 에, 유튜브에서 알려드렸지만 유, 옥션에 가면 엘이디 소자 치면 뜨는데, 저는 아, 여러가지 칩 중에서 음, 이백 개를 구입했습니다. 삼성 칩도 있고 다른 칩도 있는데, 어, 저는 돈을 좀 더 주고 좋은 걸로 구입했습니다. 한 오 분 지나니까 납이 이렇게 녹죠. 자, 그러면 이렇게 녹는 시점에 됐을 때 기판에 있는, 아, 아까 나간 칩을 열을 가해서 제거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우에 납땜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아, 열을 가하고 가운데 부분에, 예, 또 열을 가하면 가운데 방열판 부분에 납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두에 묻은, 아, 제거된 납은 화장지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제가 금방 실수로 뜨거운 부분을 손가락에 대었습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여러분, 어, 인두 사용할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뜨거워요. 자, 그 중에서 마이너스 부분에 먼저, 어, 납을 살짝 묻혀주고요.
그리고 나서 엘이디 소자를 어, 여기 보이시죠? 굉장히 뜨거워요. 화상을 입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화상 입지 않도록 어, 해야 됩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살짝 데었는데 뜨겁습니다. 엘이디 어, 소자를 가지고 어, 하나를 빼어 보겠습니다. 자, 엘이디 소자를 가지고 여러분들 보이시죠? 엘이디 소자에 보면 새카맣게 점이 끝에 살짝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마이너스 부분입니다. 자, 그 부분을 아까 납을 살짝 녹여줬던 마이너스 부분 그쪽에다가 먼저 어, 잘 맞추고 에, 인두로 살짝 녹여서 납을 에, 떼어 보겠습니다. 음, 초보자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몇 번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플러스 부분도 역시 예, 맞춰서 납땜을 살짝 해줍니다. 너무 열을 오래 가하면 엘이디 소자가 녹기 때문에 예, 순간으로 녹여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연결된 콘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어, 잠시 했는데 어, 수리가 됐습니다. 자꾸 손가락이 아파요. 인두에 대어진 손가락이 아픕니다. 자, 아프지만 여러 개의 기판을 이어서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제가 먼저 테스트해서 연필로 표시한 부분입니다. 녹여서 인두로 녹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을 가하고 나면 양쪽이 좀 녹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운데 부분에 열을 가해서 엘이디 소자를 떼어냅니다. 판판해지면 떼어내고 너무 열을 거기를 오래 가하면 기판이 손상이 오기 때문에 바로 떼어내고 인두를 떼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에 납을 살짝 묻혀주고요.
자, 엘이디 소자 하나를 떼어서, 참고로 엘이디 소자는 한 개에 백오십 원 정도 어, 합니다. 그러니까 백 개를 구입하면 약 만 오천 원 정도 되겠죠. 백오십 원을 투자해서 예, 방등 이만 원, 삼만 원 또는 어, 고가의 엘이디를 수리할 수 있습니다. 자, 납을 살짝 녹여서 붙여주고요. 플러스 부분도 역시 납을 가지고 붙여줍니다. 자, 붙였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좀 투박하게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등 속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납이 투박하게 붙어도 어, 상관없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이 잘 어, 접착이 됐는지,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들어왔다 나갔죠. 어느 다른 부분에 또 나간 겁니다. 이거는 조금 있다가 다시 또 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아, 표시됐던 아, 엘이디 칩을 제거합니다. 음. 아, 열이 받아 있어서 금방 제거가 됩니다. 음. 자, 납으로 마이너스 부분을 먼저 살짝 붙여주고요. 그리고 엘이디 칩 하나를 또 빼서 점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 부분입니다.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잘 맞춰놓고 잘 맞춰놓고 간격을 맞춰놓고 예, 납을 살짝만 대줘도 녹습니다. 자, 됐습니다. 음, 엘이디 소자가 작기 때문에 예, 맞추기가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역시 플러스 부분 납을 묻혀주고요. 자, 마이너스 부분도 한번 좀 더 묻혀줍니다. 자, 보강을 다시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들어오죠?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정밀 점검하겠습니다. 추후에 정밀 점검하는 방법을 유튜브에 다시 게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납을 예, 떼어줍니다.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들어오죠. 아까 방열판 부분에 예, 밀착이 안 돼서 연결이 안 됐던 모양입니다. 어, 뜨거워 죽겠어요. 손가락 훈장 보이죠? 여러분들은 작업하시면서 절대로 데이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기판 또 한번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예, 소자가 나갔습니다. 점이 보이죠? 예, 불이 탁 튀긴 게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연필로 표시해 놨습니다. 작업하기 좋도록 연필로 표시한 다음에 예, 보시는 것처럼 또 플러스와 마이너스 부분을 납을 녹여줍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따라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가운데 방열판에 열을 가하면 툭 떨어집니다. 음, 떨어졌죠? 살짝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두에 있는 납을 닦아, 닦아버리고요. 자, 마이너스 부분에 음, 납을 살짝 튕겨 놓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소자를 하나 떼어서 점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부분 네, 마이너스 부분에다 가져다가 방향을 맞춰 놓고요. 자, 떼어줍니다.
음. 잘못하면 세게 누르면 엘이디 소자가 끊어집니다. 음, 살짝 가져다 올려놔야 됩니다. 음. 자, 소자 하나를 버렸습니다. 아까워하지 마시고, 예, 수리할 때는 여러 개를 버릴 수 있습니다. 음, 거듭하면 이제 에, 소실률이 적습니다. 음, 원룸을 하시거나 어, 방이 많은 분들은 어, 등이 자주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어, 사용하시면 음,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일 차에 올려진 영상에 호응해 주셔서 지금 팔만 예, 조회가 되어 있지만 어, 조금 더 어, 보강을 해서 제가 쉽게 영상을 또 제작하고 있는 겁니다. 음, 유튜브에 베토벤과 농부아저씨 검색하시고 엘이디 기판 수리 예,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수리가 됐습니다. 깔끔하게 한 번에 수리가 됐습니다. 음, 자, 한 번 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테스트하기, 테스트하기에 디씨 부분에 예, 전압 부분에 곱하기 십, 십 곱하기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다 연결을 해 놓으면 우리가 칩에 연결했을 때 칩에 전원을 공급합니다. 약 십 볼트 정도. 그래서 엘이디 소자가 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어, 윗부분에 검정색, 아랫부분에 콤 부분에 빨간색. 항상 콤 부분에는 빨간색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검정색이 플러스, 빨간색이 마이너스입니다. 자, 칩을 놓고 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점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니까 빨간색, 그 다음에 반대쪽이, 자, 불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판에 있는 칩도 이와 같이 테스트합니다. 반대로 하니까 불이 안 들어오죠? 자, 마이너스 부분에다가 플러스를 대니까 불이 안 들어옵니다. 자, 다시 확인합니다. 테스트하기가 움직이죠? 네, 불이 들어오고 움직입니다.
자, 이와 같이, 예, 이와 같이 확인이 되어집니다. 음, 음. 자, 음. 그렇지만 불은 안 들어옵니다. 테스터기 바늘을 움직이는데 불은 안 들어왔죠. 그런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상으로 아, 연결하니까 불도 들어오고 테스터 바늘도 움직입니다. 그 다음 아, 인터넷상에서 이 콘덴서 삼십 와트 듀얼로 아, 구입하시면 되고요. 납 천 원 인두 아, 옥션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역시 센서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센서 등도 열어서 보면 칩이 나가 있는 게 있습니다. 테스터로 테스터 해보면 하나씩 하나씩 테스터 해보면 나가 있는 칩만 어, 보시는 것처럼 교체해주면 어, 됩니다. 그리고 낮이기 때문에 어, 상시로 어, 버튼을 이렇게 올려주면 전원을 연결하고 연결한 걸 보이시죠? 상시로 어, 그 버튼 아래에 있는 버튼을 켜주면 어, 수리된 기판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확인되셨죠? 자, 다음은 원룸의 베란다 등입니다. 스위치를 넣으면 불이 들어오는 이백이십 볼트 기판입니다. 자, 요거는 역시 이 부분이 나가서 제가 표시하고 소자를 갈았습니다. 역시 똑같은 소자입니다. 그리고 나서 전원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박하게 납땜이 됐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전원에 연결해 볼게요. 자, 연결했습니다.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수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엘이디 전구나 아, 엘이디 방등, 거실등 다 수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금방 이 부분도 제가 수리를 했습니다. 한번 수리된 칩은 거의 나가는 일이 없습니다. 옆에 수명이 오래 사용해서 수명이 다 된 칩들이 간혹 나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갈아진 칩은 거의 나가는 경우가 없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열여섯 개의 기판을 다 수리를 했습니다. 하나도 수리가 안 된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리를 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